이번 컨텐츠에서 다룰 기업은 세계 최대 규모의 창고형 할인 유통업체 중 하나인 코스트코입니다. 대용량 상품을 저렴하게 판매하는 아, 구조로서 연회비를 아, 내 회원만이 매장에서 구매할 수 있는 멤버십 기반의 사업 모델을 운영하고 있죠. 아, 미국을 포함해 전 세계 구백십사 개 매장을 운영 중이고요. 식료품부터 전자제품, 가전, 아, 주얼리, 휘발유까지 다양한 상품을 판매합니다. 저도 애용을 하고 있고요. 이천이십오 년 삼 분기 코스트코는 시장 기대치를 웃도는 실적을 발표를 했습니다. 매출은 육백십구억 육천만 달러로 전년 대비 팔 퍼센트 증가했고요. 주당 순이익 이피에스는 사 점 이팔 달러로 십삼 퍼센트 이상 상승했습니다. 주목할 점은 비용 조정을 반영한 매출 성장률인데요. 휘발유 가격과 환율 영향을 제외한 조정 기준으로 본 매출 성장률은 팔 퍼센트에 달합니다. 월마트가 사 점 삼 퍼센트고 그리고 이제 타겟 같은 경우 삼, 마이너스 삼 점 팔 퍼센트인데 주요 경쟁 업체를 압도하는 수준입니다. 코스트코가 이렇게 선전할 수 있었던 배경에는 충성도 높은 멤버십 그리고 키클랜드 시그니처라는 자체 브랜드의 성장, 거기다가 또 디지털 전략의 조용한 성장이 자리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. 그래서 이번 실적 좀 더 살펴보겠습니다. 코스트코의 강점은 사실 단순합니다. 고객에게 좋은 품질의 제품을 가장 저렴한 가격에 제공하는 거죠. 이번 분기에는 자사 브랜드 키르클랜드가 전체 매출 증가율을 상회하는 성장세를